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진철 팀장입니다. 어, 지금 이렇게 아침 일찍 나와 있는데 어, 고객님께서 이제 저번 주, 저저번 주쯤에 이제 카운티 차량을 한번 문의를 주셨어요. 이제 저희한테 거래를 해주셨던 분인데, 네, 카운티 차량을 문의 주셔가지고 우선은 저희 이제 전산 프로그램, 이제 딜러 이제 전산 프로그램에 나와 있는 차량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어, 이제 고객님께서 가서 직접 차량을 보셨어요. 근데 차가 마음에 안 드신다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 원래는 거래가 불발이 될 뻔 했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개인 매물을 이제 엄청 찾아봤어요. 고객님이 저 거래도 많이 해주셨던 분이시고, 그리고 또 이제 연이 있으신 분이라 개인 매물을 엄청 이렇게 수배하던 그 중에 괜찮은 차량이 하나 나와가지고 어, 고객님한테 이제 연락을 드려서 이제 주말에 와서 차량을 먼저 한번 살펴보고 계약금을 걸어놓고, 네, 이렇게 추후에 시간 조정을 해서 이제 가서 오늘 차량을 한 번 더 엔진이나 미션 쪽 체크를 한 다음에 차량이 마음에 들면 이제 계약을 하려고 하는데, 어, 우선 고객님께서 차를 먼저 한번 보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그 차량 상태가 뭐 별로 좋지는 않았나 봐요. 그래갖고 금액도 지금 거래하는 금액보다 한 이삼백만 원 정도 더 비싼 금액의 차였는데, 스펙은 물론 비슷한데 아무래도 상사 쪽으로 이전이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비싼 금액이 이렇게 올라와 있던 차량인데, 고객님이 급하셔가지고 빨리 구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어갖고 우선 차를 보러 갔는데 차 상태가 별로 마음에 안 드신다 라고 하셔갖고 네, 거래가 안 되고 이렇게 저희 쪽으로 문의를 다시 주셔가지고 저희가 좋은 차량 찾아갖고 오늘 가가지고 웬만하면 계약을 할 것 같아요. 이미 차량도 한번 봤던 상황이고 그래갖고 마음에 있으신데 네, 다시 한번 차량을 확인하고 싶으셔서 이렇게 다시 방문을 해 주실 거고, 그리고 오늘 이제 계약서하고 이제 매동 인감까지 다 준비가 됐어요. 상대방 쪽에서도 서류가 다 준비가 됐고 이쪽에서도 이제 금액이랑 서류가 다 준비를 돼가지고 오늘 이제 하게 되면은 바로 차량을 출고할 것 같은데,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서울 양천구로 출발을 할 건데 가서 차량을 확인한 후에 네, 계약 진행한 후 고객님 인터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진철 팀장입니다. 어, 지금 이렇게 나와서 이제 카운티 고객님 이제 차량 판매를 도와드렸는데, 어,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굉장히 사연이 좀 깊으신 분이에요. 이제 고객님이 매형분, 이제 매형분이 저희한테 한 세 번 정도 이제 구매를 해주셨고, 이렇게 소개를 또 해주셔갖고 지금 이렇게 거래를 하게 되었는데, 어, 고객님께서 원래 여기 오시기 전에 그 인천 쪽으로 이제 가셔갖고 차량을 한번 보셨잖아요.
음, 네. 음, 네네. 네네.
근데 물론 일단 이 차량이 개인 거래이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나온 것도 있기는 하지만 그 차량이 물론 금액도 조금 더 비싸긴 했잖아요.
음, 네.
근데 그 차량이 혹시 왜 구매를 안 하게 되셨는지.
금액도 그렇지만 이제 뭐 차량 상태라고 해야 되나? 이제 뭐 후진 기어라든지 뭐 이런 기어 들어가는 부분이 조금 안 돼 있고, 뭐 외관도 조금 약간 좀 스크래치 부분이 많이 있어서 네, 그런 부분 때문에 바꾸게 됐어요.
음, 네네. 아, 그냥 아, 차량 상태가 별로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으셔가지고.
음, 네.
그래갖고 고객님이 원래 차량을 이제 고객님하고 매형분하고 보러 갔다 오셨는데 이제 거래가 불발돼서 저희한테 또 따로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갖고 저희가 이제 개인 매물 수배를 이렇게 딱 하다가 마침 이렇게 딱 좋은 차가 나와서 이렇게 거래하게 되었는데, 하필이면 또 여기 있는 유치원, 지금 유치원 차 어린이 보호차를 하는 건데 바로 앞에가 이제 또 고객님 삼촌 내고 또 이제 고객님 뭐 이제 조카들이나 다 여기 나왔다고 하셨잖아요.
음, 네. 어, 네.
그래갖고 또 이렇게 인연이 돼서 좋게 거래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거래는 마무리되었고, 이제 추후에 이제 뭐 판금 작업이라든지 이런 게 좀 할 게 남았는데 그 부분까지 확실히 처리해서 고객님한테 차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 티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